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양띠가 묘년을 만나 또 10월을 만났어요. 말이 살찐데 양이라고 찌지 말라는, 찌지 않겠냐고.
<laughs> 네네네.
우리가 그 대표로 얘기하는 게 말이라는 얘기죠.
네, 네.
천고마비. 가장 운동하기 좋고 먹을 것이 지천에 널려 있고 하늘은 높아지고 말은 살찌는 계절이다. 네, 가을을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고 옛 선인들조차도. 그리고 우리가 10월 이러면요, 빼지도 박지도 못하는 가을이 무르익은 계절.
네.
추석은 9월은 조금 초가을 같은 느낌이에요. 더운 기운도 조금 있고 초가을 같은 기분인데 10월이라 하면 무르익은 가을이에요.
음.
11월이다 하면 늦가을 같은 분위기가 나고 가을의 정점의 계절은 10월이 맞습니다. 뭐 노래 가사 중에 뭐 10월의 마지막 밤 뭐 이런 것도 있잖아.
있죠, 있죠. 예.
그러니까 그 10월이라는 이 특성이 무르익은 가을이라는 거죠. 가을의 정점에 있다라는 건데 미생도 양띠도 말띠하고 다를 수 없어요. 굉장히 풍요로운 계절이고 내가 굉장히 살찌고 윤택해질 수밖에 없는 계절이 왔다. 양띠조차도 이 10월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그 금전운의 상승, 뭐 아픈 분들은 건강의 회복, 그 다음에 또한 그 지금 현 시국 자체가 문서가 좀 어렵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문서운도 들어온다라는 거죠.
음.
근데 여러분, 청하가 말하는 문서운은요, 요즘 시국에 맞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는 건 어렵지 않아요. 내가 취하는 건 부동산이 됐든 뭐가 됐든 내가 돈을 가지고 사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쵸.
파는 게 어려운 거예요, 지금.
그쵸.
지금 제일 어려운 게 파는 거거든.
예, 안 팔려.
그런데 청하가 여러분 문서운도 좋습니다라는 건 매매운도 좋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아, 네.
나쁘지 않다라는 걸 말합니다.
음.
양띠. 여러분 하나하나 재물은 어떻습니다. 뭐 문서운은 어떻습니다. 인연운은 어떻습니다. 건강운은 어떻습니다. 이런 걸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그 무슨 미사 형용을 해서 막 여러분들을 기쁘게 해드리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양띠마저도 10월달이 굉장히 상승하는 기운인 것은 분명하다.
네.
그런데 청하가 이렇게 집중을 하는 건요, 신령님이 말씀을 해주시고 이제 신령님의 공수가 나오고 이런 기운이 꺾일 수 있는 어떤 것들, 이걸 찝어주는 게 청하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런데 양띠도 아까 우리가 조금 전에 우리 말띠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특정 장소 때문에 이 기운이 꺾일 수 있다. 내 양띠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들어온다라는 건데, 말띠가 특정 장소에 가면 이 기운이 꺾인다 하는 것처럼 초상집, 결혼식, 병원, 장례식장, 돌, 회감년 이런 데 가지 마라 이런 것처럼 어떤 장소가 공통적이긴 하나 양띠의 장소는 말띠의 장소하고 조금 판이하게 다르다.
음흠. 그래요?
지금 말띠는 외부적인 어떤 거잖아요.
네.
외부적인 어떤 장소, 내가 어딘가를 가서 거기서 안 좋다. 그런데 양띠는 꼭 외부적인 장소는 아니라는 겁니다. 당연히 외부적인 장소도 있겠지만 집 안 내부적인 장소에 기가 꺾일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고, 청화가 지금 이 화경으로 보이는 건 실내의 어떤 곳,
아, 그래요? 음,
이거를 참 설명하기 좀 모호하고 좀 힘든데요. 어쨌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집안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집안을 바라보는데 어떤 곳은 조금 음침한 데가 있어요. 음침하다고 해서 진짜 뭐 으시시하고 음침하다 이런 말이 아니고, 좀 예를 들어서 베란다 한쪽 창고 같은 경우, 우리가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우리 장마철에 비가 막 그 벽을 타고 비가 새고 이런 장소 말고, 근데 유독 곰팡이가 피는 데가 있잖아.
음, 네네네네.
각지고 좀 햇빛이 덜 들어오고 좀 수독 베란다에 좀 물기 있고 좀 바깥에 이런 한쪽 구석에 좀 그런 데 있잖아요.
네. 음,
그런 장소라든지, 그리고 항상 그 집 외부 전체를 바깥에서 보면 어른들이 그런 말을 했어요.
음.
막다른 골목에 마지막 집에 살지 말아라.
아하, 예, 예.
그런 말씀 들어봤어?
네, 들어봤어요. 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어딘가 막다른 골목을 갔어.
음,
막다른 골목을 딱 갔는데 집들이 이렇게 있다 이 말이야. 근데 그 막다른 골목에 맞닿아 있는 집, 그리고 그 끝에 있는 집, 이런 집은 우리 어른들이 좋게 안 봤어요.
음, 음,
왜냐하면 기는 흘러야 돼요.
음.
기운이라는 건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야 됩니다.
네네.
근데 막다른 골목은 막혀서 돌아지는 기운이거든. 어딘가에 부딪혀서 이 기운이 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런 자리에서 이게 좋은 기운이 됐든 나쁜 기운이 됐든 무엇인가 기가 어딘가에 뭉치면 좋게 보지 않아요. 양택은.
네네네.
음택은 그걸 좋게 봅니다.
음,
어떤 기운이 흐르다가 어떤 장소에 딱 멈춘다 이 말이야. 거기서 웅집을 하는 장소를 우리가 명당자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죽은 자의 집과 산자의 집의 차이는 다르다는 거예요.
음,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무덤으로서는 그런 한 곳이 대단한 가치가 있지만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런 양택에서는 극한 기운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양띠가 그러한 장소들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음.
기운이 흘러가다가 딱 꺾여버리는 어떤 장소, 이런 데 가면 이게 흡사 여러분이 이런 그 무가나 역술이나 이런 쪽에 종사하는 분이 아니니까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지만 일반인들 중에도요, 귀문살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주 관살 중에 귀신이 접신이 되는 살, 그걸 우리가 귀문살이라고 그러거든요.
네네네. 음. 음.
그런데 장소에도요, 귀문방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음기가 이렇게 강하게 서린 자리에는 귀신들이 다니는 길이다 이렇게 보는 건데, 꼭 양띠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귀문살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귀문관살이 있는 게 아닙니다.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는데, 지금 청하가 느끼기에는 양띠는 10월에 귀문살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그러한 장소를 가게 되면 반드시 몸이 아프거나 하는 일이 깨지거나 뭐가 좋지 않은 기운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자, 단순하게 어렵습니다. 청하도 설명하기가 상당히 지금 좀 어려워요. 양띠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청하도 설명하기 어려우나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전해줘야 되는 말이기 때문에 풀어서 설명하자 보면, 자, 계묘년 해운년 10월달에 양띠는 양지 바른 곳만 다녀라.
네네. 예. 음.
물리적인 걸 얘기하는 겁니다.
네. 음.
은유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정말로 밝은 장소만 다녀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밤에도 우리가 이렇게 그 좀 터지고 환하고 이런 쪽으로만 좀 다녀라. 이게 실질적으로 어떤 그 범죄를 당하는 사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근데 꼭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영적으로도 그런 사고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좋지 않은 귀신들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고 좋지 않은 기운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건데, 그러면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몸수라는 겁니다. 몸수가 무척 아플 수 있다. 이 부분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니까 그 부분만 유념하시고, 여러분들이 청하 설명이 어렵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밝은 데로만 다니라는 거고, 내가 어떤 장소에 사람들 모임이 있다 하더라도 귀퉁이 앉지 말라는 거예요.
음. 네. <laughs> 네네네네.
청하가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딱 생각을 해보세요.
음.
기의 흐름은요, 꺾이는 부분에서 좀 이게 우리가 회오리 친다 그러죠? 물리적인 것도 그렇습니다. 물리적인 것도. 바다도 회오리 치고 우리가 공기도 회오리 치고 뭔가 맞닿은 장소에서 이게 회오리가 치는 건데, 그러한 느낌의 자리에 앉지 마라, 가지 마라라는 겁니다.
음.
원형 테이블이면 좋겠고, 만약에 사각 테이블에 앉는다면 모서리 끝에 앉지 말아라.
네.
그리고 외진 골목, 막다른 골목 이런 길을 걷지 말아라. 그 다음에 집에서도 모서리 우리 방에 있으면 곰팡이가 잘 피는 자리가 정 가운데는 잘 안 펴요.
음, 음,
근데 뭐 이제 물이 흐르면 누수가 되면 거기 곰팡이가 피겠지만 누수가 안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습하다 이러면 어디에 곰팡이가 피느냐고. 딱 꺾이는 모서리 그 부분이 곰팡이가 핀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기의 흐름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하나만 딱 유념하시면 여러분들 10월 한 달 되게 복되고 알차고 행복한 한 달 보내실 수 있다고 청하가 장담드립니다. 감사합니다.